완전 스파이더맨. 떡볶이를 대령했습니다. 몰라. 이렇게 하고 먹으면 돼요.
이게 명품이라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응. 너 주머니에 돈 얼마 있어? 난 여보가 제일 좋아.
지금 이러고 누워있다가, 아 잠깐 전화 와서 잠깐만요. 이러고 있는데 <laughs> 페인트를 칠하셔가지고 지나가셔가지고 안전하게 칠하셔야 되는데 그래도 날이 풀려가지고 다행이에요. 더운 날 밖에서 칠하시면 힘드시잖아. 눈 마주쳤으면 부끄러울 뻔했네. 아이, 감사합니다. 밥 먹으려고 그러는데 죄송해서 커튼을 닫았어요.
아파트 페인팅 시즌이었거든요. 스파이더맨 의상 입으시고 페인팅 하시면 어떨까 상상해봤어요. 페인팅 영웅으로 뉴스에도 나오지 않을까요? 고층 아파트 페인팅하는 거 가까이에서 처음 봐요. 거의 한 달간 페인팅 하더라고요. 십 년에 한 번 보는 광경이라 열심히 구경했어요. 페인팅 영웅분들 항상 몸 조심하세요.
스파이더맨. 완전 스파이더맨. 여보 당신이 야식으로 떡볶이를 대령하라고 해서 이렇게 납작만두와 떡볶이를 대령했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은 배고프다고 사리면도 추가하라고 하셔서 준비해놨고요.
주말 부부로서 여보 당신을 맞이하는 적극적인 자세 보시겠습니다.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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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엉덩이가 적극적이죠?
여보야, 어떻게 바로 잡술 거야?
아, 먹자. 아,
바로 할 거야? 가서 손만 씻고 오게요. 좀 덥지? 아, 더워. 마누라 막 땀 흘리고. 어머, 아우.
많이 드릴게요. 어, 학생이 배고프다 그래가지고. 어이구, 이거 하나 떨어졌네. 같이 먹어줘야지 인지상정이지. 맞나? 그 사자성어가 맞나? 같이 먹어줘야지 의리지, 의리. 만두도 토핑을 올리고 많이 많이 잡수세요. 응, 학생. 아이고, 좀 뜨겁네. 학생이 들 수 있을란가? 젓가락도 챙겨가고. 됐어.
마늘도 안 먹었어?
나?
응.
같이 먹어주는 게 의리지, 의리.
I don't think so.
먹자. 찬물로 샤워하고 자면 되지, 그지? 맛있다?
응.
많이 먹어.
응.
이거 먹고 매실 먹고 자면 소화될 거야.
응.
괜찮아지? 아, 더워.
넷플 보면서 하루 마무리.
운동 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운동 가야지.
이상하고 어지러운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물 가지고 가고 비타민도 챙겨가고 운동하면서 생명수. 운동할 준비 완료. 여보 당신이 준비하는 동안 잠깐 편집 틈날 때 해볼게요.
여보 당신이 알려준 거 열심히 했어요. 스쿼트도 하고요. 마무리 스트레칭 갑니다.
상쾌하게 운동을 하고 이제 집에 가서 또 집에 가서 할 일이 많겠지 뭐. 저 먼저 나왔어요. 여보 당신 좀 더 하고 온다 그래가지고 상쾌한 기분. 집에 가봅시다. 또 조카님이 저보고 이모티콘 같다 그러던데.
집 도착.
운동 갔다 와가지고 이거를 샀죠. 이 헤드셋이 이게 이어 패드가 다 닳아가지고 막 가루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바꿔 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얼마 안 하던데? 갈아서 끼워줘야지. 이게 인조가죽이어가지고 잘 떨어지네, 가루가. 운동을 하고 왔더니 깨운 샤워도 사우나실에서 하고 오니까는 물세도 아끼고 이것도 또 쓰다가 닳겠는데 뭐 뭐든 그렇겠지 뭐. 아, 근데 어제부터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야식으로 떡볶이도 먹고 그래가지고 식욕이 살짝 사그러들었어요. 사람이 화장실도 잘 가고 그래야 식욕도 좋아지고 그러는 건데 밥맛이 좋아야지 사는 게 즐겁지. 음식이 맛이 없으면은 괴롭지. 맛있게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교체 성공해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버리고. 그래도 셀프로 교체할 수 있어서 좋기는 좋네. 좋기는 좋아요. 아, 아. 시원하다. 오늘 날씨 시원해. 어때요? 이렇게 목에다가 뭐 이렇게 거니까는 엠지 같나?
I don't think so.
이러고 엠지 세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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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데 우리 때는 이거지. 이렇게 딱 끼고 몰라 알 수가 없어 몰라 몰라 이렇게 하는 게. <laughs> 어, 이렇게 끼고 이렇게 하고 뭐 젊었을 때는 이렇게 똥머리 딱 하고 이런 거 하면은 귀여웠지. 안녕하세요. 몰라 알 수가 없어 몰라. 아, 미쳤지 미쳤어. 머리 감았는데 말려야지. 어, 우리 여보 당신 오기 전까지 편집을 해야지. 편집이 오래 걸리니까는 아줌마는. 아, 참. 개운하다 개운해. 운동은 좋은 거야. 아. 안녕하세요. 편집 시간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야지. 열심히 올리니까는 편집을 해야지. 편집 가봅니다. 밥을 먹고 왔고요. 여보 당신이 옥수수 쪄먹는다 그래서 들어오는 길에 옥수수 좀 구매해봤고요. 조카님들이 옥수수는 밥통에다가 다 찌라고 그러고 이파리도 같이 넣어서 찌고, 그리고 유슈가는 이분의 일 숟갈 넣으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그렇게 해서 한번 쪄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끝물인가? 이렇게밖에 안 팔 텐데. 밥통에다 쪄볼게요. 밥통이 있지 내가. 여보가 싫어하려나? 에이 몰라. 자르지 뭐. 대충 대충 해서 먹지 뭐.
절전 모드.
사과 사는데 내일 먹을게요. 우유빙수 장인 여보 당신. 장인 축하드립니다. 장인이 되어주심을 맛있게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맛있겠다. 잘 만든다. 연유도 뿌렸어요?
아니, 이제 뿌려야지.
음, 순서가 있구나. 얼은 우유 갈고 팥 뿌리고 마지막에 연유로 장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예쁘게 뿌려주면 기분이 좋지. 어, 와플처럼. 그것도 뿌리다 보면 기술이 느는 거야, 그지, 여보? 음, 잘한다, 우리 여보. 오, 나 연유 좋아해.
이게 양이 많다. 이거 먹어. 일단 먹고 내가 그대로 먹어.
잘 먹을게요. 나 나무. 안녕하세요. 샌드위치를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여보당 씨랑. 여보당 씨 아침에 빵 먹는 거를 좋아하니까는 식빵을 구워주고요. 계란을 풀어가지고 구울게요. 샌드위치 뭐 쉽지 뭐. 그냥 빵에다가 그냥 있는 재료 쏙쏙쏙 싸가지고 빵 다두면 되니까. 토마토 있으니까 토마토 넣어줄게요. 토마토 이렇게 네 개로, 사이즈가 작으니까는. 하나, 둘, 셋. 오늘은 사과도 아오리 사과가 지금 제철이니까는 이것도 먹을게요. 계란물 푼 거 이따 후라이팬에 구워줄게요. 계란 익는 동안 이렇게 재료 다른 거 준비하면 되지 뭐. 사과는 그냥 이렇게 생으로 껍질째 먹을게요. 이렇게 해놓으면 뭐 거의 다 팔십 퍼센트 완성. 빵은 이제 여기에다가 마요네즈를 이렇게 칠해줄게요. 수분이 흡수되지 못하도록 빵에, 빵이 바삭바삭하도록 이렇게 해주고, 햄 이렇게 두 장 올려주고, 치즈도 이렇게 두 장 이렇게 올려주고, 속재료 많이 들어가면 맛있으니까. 계란 그냥 이렇게 덮어주지 뭐. 이렇게 샌드위치 이거 이제 올리고, 토마토 올리고, 계란 올려주고,
하나 더 만들게요.
토마토 올려주고, 햄 두 장 올려주고, 치즈 두 장 올려주고, 반 접고 또 반 접고, 덮는 식빵에는 딸기잼 발라주고, 그러면 달콤하니 맛있거든요. 저당 딸기잼.
여보 당신이 달콤한 걸 좋아해서 저당식품 위주로 선택해 먹고 있어요.
음, 맛있겠다. 이렇게 하고 먹으면 돼요.
여보 당신이 제일 좋아하는 아침 식단이에요.
여보야, 먹자. 여보 반 잘라줄까?
크다고 입에 안 들어간다고 할까봐 반 잘라줄게요.
여보야, 베지밀이랑 우유 꺼내서 먹어요. 우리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포도도
맛있는 샌드위치 완성! 오늘은 세팅 없이 그냥 먹을게요.
포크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오늘은 컵만 그냥 있으면 될 것 같아. 손으로 샌드위치 먹으려고. 오늘은 그냥 세팅 안 하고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맛있게 이거.
그냥 콩 먹어.
아니야, 그냥 맛있게. 어차피 오늘은 세팅 없는 밥상인데 뭐.
설거지 많이 나올까봐 그냥 먹으려고 했는데 실패!
음! 어제보다 손 많이 넣었더니 맛있어. 이렇게 해 먹으면 안 되지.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얼굴은 고정이고 빵을 이렇게 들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여보 당신이 샌드위치를 세워서 먹으니까 속이 다 빠져서 먹는 방법을 다시 한번 알려줘봤습니다.
얼굴은 고정하고 딱 하면 이걸로. 진짜 맛있다, 그지?
제가 만들었지만은 맛있던데요? 여보 당신이 아침에 빵 먹는 걸 좋아해서 잘 못하지만은 이거라도 요리저리 만들다 보니까 그래도 빵이랑 파스타는 잘 만들게 된 것 같아요. 아닌가? 어쨌든 간에 여보 당신이 잘 먹어주니까는 그거면 된 거지 뭐.
음, 웬만한 햄버거보다 더 맛있다. 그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엘지 세탁기가 당첨이 됐거든요. 근데 우리 집에 들어갈란가 몰라. 요거 세탁실이 작아가지고서는 당첨됐어. 꼭 집어넣어야 되는데. 아이 참. 기사님이 설치하러 오신다 그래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제발 제발 꼭 들어가라. 여기가 세탁실이 작거든요. 어떻게 생겼냐면은 <laughs> 보여드릴게요. <laughs> 언제 오실라나? 가만히 있어봐. 싹 정리를 해놨지 제가. 지금 이게 컴팩트 세탁기거든요. 작은 사이즈. 그래서 여기 아파트에 세탁실이 작아서 여기 이만큼을 늘리는 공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가야 될 텐데 이렇게 늘려놨거든요 지금. 이게 매지로고 마감한 거 보이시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늘려놨어요. 새로운 세탁기 한번 신나게 빨래 한번 돌려보고 싶습니다. 제발 설치되기를. 오셨나봐. 기사님 오셨나봐.
설치된다고 하셔서 기존 세탁기 빼고요. 기사님 세탁기 준비하러 가신 동안 그동안 못 닦았던 바닥 청소 신나게 해보겠습니다.
청소 싹 하고 한 번 더 닦을까?
오늘의 집에서 신제품 응모하고 리뷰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세탁기는 경쟁률이 진짜 치열했는데 운 좋게 당첨됐어요. 컴팩트 세탁기 사용하다 보니까 이불 빨래가 힘들어서 좀 더 커야겠구나 싶었거든요. 새로운 세탁기는 통 하나에 세탁 건조까지 다 되더라고요.
이 센티미터 늘려서 걔 잘했어. 역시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오는 거니까는. 내가 싹 해놨지.
아, 아, 괜, 괜찮아요. 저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설치 완료! 미니 워시도 되고 건조도 잘 되고요. 세탁기 커져서 러그까지 다 시원하게 빨았어요. 친구가 근처에 볼 일이 있어서 잠시 얼굴 본다고 와주었어요.
많이 드세요.
너희는 다 조카들이 아들만.
우리 아들 셋. 이모한테 한번 와보세요.
노래 한번 보세요.
아유, 이뻐.
웃어보세요.
이모 안아.
어.
아이고, 아이고 이뻐. 어, 갈 거야?
응? 좀 친해지려면 시간이 좀 필요해요.
네?
네.
이게 명품이라는 거잖아. <laughs> 어휴, 어이구, 벤츠 사모님에다가 샤넬에다가 이거는 브랜드가 뭐라고 그러더라?
크리스찬 디올이요.
어, 세상에 럭셔리하다.
루이비통인가?
나 어울려?
어, 어울려요.
그래? 어떻게 나 이런, 이렇게 하고서 요리해도 될까? <laughs>
크로스로도 많이 매는 거야.
이거 크로스로드 한번 매보기만 하는 거야.
음,
이런 식으로 가방을 다 하나씩들 있더라고.
음,
여보 당시 옷을 사줬거든요. 이거는 뭐 그냥 어 떨이? 뭐라 그러냐? 파이널 세일 칠십 퍼센트?
음.
이제 여름 다 끝났는데 내년 여, 여름에 입을 거 뭐 이렇게 늘어난 목티 입지 말고 이런 거 깨끗하게 입자 하는 차원으로다가 이거 만 얼마씩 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한번 패션쇼를 살짝 해보는 거지. <laughs>
청춘시대 느낌이다. 청춘시대. 팔십 년대. 어.
야, <laughs> 너 주머니에 돈 얼마 있어? <laughs> 오십 원 내놔봐. 어, 이런 거, 그지 여보?
어, 그래.
응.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laughs> 또 다음 티셔츠 여보.
음. 이건 딴 색깔도 있네.
그린 색깔도 있잖아.
많이 주문했네.
아니, 여보가 사라 그랬어. 그린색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만 얼마씩 했어 티셔츠. 어, 이건 좀 괜찮은 거. 이거는 좀 덜 청춘시대 같지. 근데 또 여기다 이 가방을 매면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학원 다녀오겠습니다.
귀여워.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입맛이 좋아서 살이 쪄서 그래.
음.
별로였는데 또 의외로 의외로 그리고 이게 의외로 여기 의외로 의외로 이쁜데?
음.
이것도 일단 합격이라고 볼까? 합격 아니어도 어쩔 수 없어. 교환 환불이 안 되잖아. <laughs> 파이널 세일이니까는. 어, 또 입으니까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음, 괜찮은데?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어. 희한하네? 입기 전에는 왜, 어, 나 이번에 옷 다 실패인가 봐 이랬는데 입고 나니까 브랜드라 그런가 봐.
음.
Made in France. 응. 그리고 그건 여보 거야.
두 개가?
어.
내가 두 개나 했어? 이건 이건 이거 입으려고 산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여보 거야.
나 응? 네가 입으려고 산 거 같은데? 자,
오?
뭐야? 이 니트가, 이 소재 자체가 이게
이거 봐.
괜찮네.
이거 괜찮잖아.
음. 그러니까 네 입을로 샀잖아.
여보도 한번 입어봐 이거. 근데 이거 나한테 맞다.
난 작지. 이게 왜 이렇게 무거워?
뭐지? 왜 이렇게 무거워?
일반 면이 아니야.
나 초록색이 어울리나? 이거 무슨 뭐 향후회 이런 거 같은데? 조기축구 뭐 향후회 아니면 새마을 운동 거기 담당자 뭐라 그러냐? 이장? 그런 느낌인데? 음, 크리스마스 여보 약간 크리스마스 같기도 하고. 어, 스몰 크리스마스. 여보 괜찮은데? 여보 사랑해. 이렇게 옷을 한번 파이널 세일인 제품, 떨이 상품 한번 쇼핑해봤습니다. 어때 여보? 멋있다.
등하고 이런 데는.
맞아. 여보, 난 여보가 제일 좋아. 나 살 많이 쪘지? 좀 쪘지? 어, 나 화장실 못 가고 그래.
조카님들 오늘도 평범한 일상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좋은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